안녕하십니까, 송암영입니다. 여기는 경북 울진군 근남면에 위치하고 있는 망양정에 나왔습니다. 이 망양정이 천구백사십팔 년도 이승만 대통령께서 한번 다녀가셨다고 하네요. 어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시원한 바닷가가 아, 보일 겁니다. 아주 섬세하게 고풍스럽게 잘 졌습니다. 자, 동해바다, 울진한 바다가 싹 보입니다. 아주 멋있습니다. 밀려오는 파도 소리에 넓은 바닷가의 모습이 아름답고 좋습니다. 망양정에서 바라본 바닷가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고 예쁩니다. 아주 명당입니다. 이렇게 육지 뭇과 바다의 사이 위에 산 언덕에서 이렇게 딱 정자를, 망양정을 져가지고 시원한 동해바다를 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아름답고 좋습니다. 이 망양정도 관동 팔경 중에 하나가 들어갑니다. 꼭 뭐 경포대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. 시원합니다. 구월 초 날씨인데 맑고 깨끗하고 미세먼지 없이 너무나 좋습니다. 이상 송암여행이 경북 울진군 근남면에 위치하고 있는 그 망양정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Thank you so much. Thank you. 역시 바다는 시원하고 좋습니다. 넓은 마음으로 힐링이 됩니다. Thank you.